김호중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에 관한 최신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여러분은 분명히 흥분될 것입니다. 바로 첫 번째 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트로트 가수 김호중 씨는 최근 제사십사 회 그린드래곤 어제에서 깜짝 무대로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대구에서의 콘서트 준비로 바쁜 와중에도 불구하고 김호중 씨는 일주일 전에 해당 축하 무대를 녹화하여 헌신했습니다. 그의 무대가 화면에 나타나자마자 관객과 배우들 모두 격동의 반응을 보였고, 김호중 씨의 파워풀한 무대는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기술적인 완성도와 감정적인 전달력 모두에서 뛰어났습니다. 특히 여성 엠씨 김혜수 씨는 김호중 씨에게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콘서트 준비로 바쁜 일정 속에서도 시간을 내어 녹화에 참여한 김호중 씨의 헌신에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김호중 씨의 예술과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과 헌신을 드러냅니다. 김혜수 씨는 또한 김호중 씨의 따뜻한 인간미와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칭찬하며 그의 무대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주었는지 강조했습니다. 김호중 씨의 축하 무대는 시상식에서 눈에 띄는 하이라이트가 되었으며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관객들도 그의 열정과 무대 위의 긍정적인 에너지에 크게 고무되었습니다. 소셜 네트워크와 포럼은 그의 퍼포먼스 동영상과 사진으로 급속도로 채워졌으며 팬들은 김호중 씨의 청순함과 카리스마가 넘치는 무대 모습에 놀라움과 행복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기존 팬들은 물론 새로운 팬들을 끌어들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팬들에 대한 사랑과 팬들을 향한 열정 때문에 그를 더욱 강하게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특별한 사건은 제사십사 회 그린드래곤 어제에서 관객들에게 큰 흥분과 기쁨을 선사했으며 김호중 씨의 놀랍고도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노력과 예술에 대한 사랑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상 깊은 무대와 진심 어린 헌신은 앞으로도 김호중 씨의 성공적인 커리어를 예고하는 것 같습니다. 김호중 씨의 놀라운 공연은 단순히 노래와 춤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팬들과 소통하며 팬들이 느끼는 감정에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미소와 진심 어린 말